유도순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은혜 받게 돼서 참으로 기쁘고 반갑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구원계획 11번째 시간에 대한 보완입니다. 본문은 창세기 12장 구속사의 무대에 아브라함을 세우신 하나님. 제목이 좀 다르죠. 구속사의 무대에 여러분을 세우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구속사의 무대에 아브라함을 세우셨다. 하나님께서요, 아브라함에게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묻게 됩니다. 우리 주님은요, 십자가를 앞에 놓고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해서 이때 왔나이다 하고 말씀합니다. 주님은 우리들의 죄를 위해 대속제물이 되시기 위해서 이때 왔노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은 제가 쓴 책 중에 나의 소명, 나의 사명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들을 인물 중심으로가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이들을 무엇을 위해서 세우셨는가, 그것을 쭉 이제 더듬어 본 책입니다. 하나님의 심지어 바로에게도요, 내가 너를 세웠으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바로까지도 세우셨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모세는 무엇을 위해서요? 바울은 무엇을 위해서요? 그러면은 나 자신의 소명과 사명은 무엇인가? 이것을 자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를 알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5가지 질문, 여러분 댓글을 통해서든지요, 제 이메일을 통해서든지 한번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이 안식일 날 말이죠, 베데스다 연못가에 누워있는 38년 된 병자를 고치셨어요. 그랬더니 교조주의자들인 그 유대인들은 왜 안식일에 병을 고치느냐, 왜 안식일을 범하느냐 하고 비난했어요. 함께요. 주님은요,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나님은 지금 안식하고 계시는 게 아니라는 거죠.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일한다. 이렇게 대답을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첫째 질문은요, 하나님은 무슨 일을 하고 계시는가? 이제 확실합니까? 두 번째는요, 주님은 무슨 일을 위해서 오셨습니까? 세 번째요, 성령님은 무슨 일을 위해서 강림하셨습니까? 네 번째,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책의 저자는 누구고 그리고 기록한 목적은 무엇인가? 이 네 가지 기본 질문에 확고해야만 다섯 번째로요, 나의 소명, 나의 사명은 무엇인가? 이를 자각하게 됩니다. 자, 기본적인 네 가지 질문. 하나님은 무엇을 하고 계시는가? 주님은 무엇을 위해서 오셨는가? 성령님은 무엇을 위해 강림하셨는가? 우리에게 주어진 성경의 기록 목적은 무엇인가? 우리는 성경을 기록한 목적대로 지금 사용하고 있는가 아닌가? 여기에 확고한 자만이 나의 소명, 나의 사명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나를 구속사의 무대에다 세우신 나의 사명이 뭔가? 여기에 확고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이렇게 로마서가 이렇게 시작됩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왜요? 전에는 사탄의 노예였어요. 근데 주님의 피로 값주고 사셨어요. 그러니까 주인이 바뀐 거죠. 그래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인 겁니다. 그런데 그 종들 중에 바울은 나를 사도로 불러주셨다. 이게 소명인 거죠. 어떤 분은 목사로, 어떤 분은 이제 선교사로 이렇게 부름을 받는 거죠. 그러면은 부르실 때는 목적이 있는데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것이 바울의 사명인 겁니다. 소명과 사명. 자, 그래서 바울은요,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보내셨죠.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제가 여러분 오해할 것을 각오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바울은 지금 주님이 말씀하신 세례를 부정하고 있는 건가요? 그게 아닙니다. 우선순위를 말씀하고 있어요. 자기를 보내신 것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여러분, 복음을 전해서 거듭나야 그 다음에 세례도 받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어린아이가 태어나야 젖도 먹이고 유치원도 보내고 그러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오늘날 복음은 옆으로 밀어놓고 성경을 강해를 하고 있어요. 우리는 무슨 출애굽기를 강해하라, 사무엘상을 강해하라 세움받은 사람이 아니에요. 출애굽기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증거되고 있는가, 시편에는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이 어떻게 증언이 되고 있는가, 이 성경이 내게 대하여 증언한 것이라. 그리스도를 증언하라고 세움받은 그리스도의 종인 거예요. 그리스도의 증인들. 그런데 오늘날은 이거를 망각하고 있는 거 아닌가. 자, 부지중에 오늘날은 하나님 중심에서 사람 중심이 되었어요. 한번 여러분 여기 창세기에 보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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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렇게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내가, 내가, 세상에 죄가 들어오자 하나님이 내가 하리라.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네 머리를 상하게 하리라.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이루시는 거예요. 영문 성경으로 보면 더욱 분명해요. I will, I will, I will, I will, you will be. 내가 하면 너는 되리라. 이런 말씀인 거죠. 그런데요, 여러분 주보에 나오는 설교 제목을 보세요. 대부분이 사람 중심이에요. 여러분 한번 확인해 보세요. 하나님 중심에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부지 중에 사람 중심이 되었어요. 정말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메시아 언약을 5번이나 세워주셨어요. 왜 한 번이 아니고 5번인가요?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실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한 가지, 인간은 이걸 자주 망각해요. 자주 믿지를 않아요. 그래서 5번이나 강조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 언약을 간추리면요, 세 가지예요. 땅을 주리라, 자손을 주리라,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세 가지 중에 어느 것이 더 중심입니까? 자손을 주리라는 거죠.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겠다는 겁니다. 땅을 주리라 하신 거는 잘 먹고 잘 살아라 그러신 뜻이 아니에요. 그리스도가 오실 땅을 준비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실 그리스도를 통해 천하 만민의 복을 받게 된다는 거 확실합니까?
그래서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그리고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이 택하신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인가요? 여기 보면 셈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하고 거기에서 데라는 아브라함을 낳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노아의 벌거벗은 수치를 가려줬을 때 노아는 셈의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그랬죠. 그 셈의 줄기에서 아브라함이 왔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자식이 없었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 있을 때 보냄을 받아 하란까지 왔어요. 그런데 데라는 하란에서 죽었더라 그럽니다. 왜요? 하나님이 부르신 거는 데라가 아니라 데라의 아들인 아브라함이기 때문에 데라는 구속사의 무대에서 퇴장을 해야 되는 거죠. 이해가 되십니까? 아브라함을 택하신 데는 두 가지 크게 목적이 있으세요. 첫째는 여자의 후손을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보내주시겠다. 이게 첫째 목적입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그래서 말이죠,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라. 이렇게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겠다는 거죠. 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그럽니다. 말씀을 따라갔다. 참 이 점이 중요해요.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롯은요 말씀을 따라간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을 따라갔어요. 이해가 되시죠? 그때 아브라함이 75살이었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을 때 말이죠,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디로 가라고 그러시는가? 왜 가라고 그러시는가? 여러분, 우리들의 앞날도 모릅니다. 복음성가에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는 게 나오죠. 하나님께서 나의 앞에 어떤 계획이 있으신지, 나의 사명, 나의 소명이 뭔지 우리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가는 게 있어요. 우리가 믿음, 믿음 그러지 않습니까? 믿음이 뭡니까? 믿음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거예요. 저는 하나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날마다 날마다 이걸 기도합니다. 하나님, 한꺼번에 인도하지 마세요. 그럼 제가 감당을 못합니다. 그냥 한 걸음 한 걸음 날마다 날마다 이렇게 인도해 주세요. 이게 믿음인 겁니다.
자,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그럽니다. 여호와께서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무슨 뜻이죠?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가 오실 땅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인데, 그래서 갈 때 우르에서부터 여기까지 허우담시 왔는데, 왜 풍년이 들어야지, 축복이 기다리고 있어야지 왜 기근이 듭니까? 기근은요, 하나님의 훈련 계획이었던 겁니다. 왜 그러면은 아브라함에게 왜 훈련이 필요하죠? 우리들에게 왜 훈련이 필요한 거죠? 아브라함이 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 흉년이 들어서요. 여러분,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역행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내려가는 믿음. 여러분, 믿음에는 내려가는 믿음이 있어요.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났죠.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내려가서 무슨 일을 만나게 되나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신 두 번째 의도, 그리스도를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보내주십니다. 근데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시는 것으로 우리가 천하만민이 구원을 얻게 되는 게 아닙니다. 어떤 방도로 구원을 얻게 되는가, 이 점이 참 중요하죠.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셔서 어떤 방도로 구원을 얻게 되는가, 이걸 보여주십니다. 여호와께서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에 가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이해가 되시죠? 하나님의 사랑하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을 우리의 대속 제물로 이제 십자가에 세우심으로 그를 통해 천하만민이 복을 받게 된다는 거죠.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것을 계시하시려고 그래요. 그런데 이를 위해서 이게 그냥 되겠습니까? 훈련이 필요한 거죠. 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의 복을 받으리니, 이를 위해서 아브라함을 훈련하시는 겁니다.
자, 얼마나 한심한 아브라함 그리고 우리들의 모습입니까? 애굽으로 내려갈 때요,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대로 말미암아 내 목숨이 안전하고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예. 그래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 들어간지라. 그리고 아브라함이 양과 소와 노비를 얻었다. 눈 멀거니 뜨고 자기 아내는 뺏기고 양이나 노비를 얻었다는 거예요. 참 얼마나 한심한 우리들의 모습인가요? 여러분, 약속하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 아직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가 아니라 그대로 말미암아, 그대로 말미암아 사래를 믿고 있는 거죠. 그러다가 아내를 빼앗긴 거죠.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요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막아주시지 않았다면, 하나님께서 개입하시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나요? 사래를 빼앗기는 거죠. 여자의 후손이 탄생하셔야 될 그 줄기, 여자의 후손, 그 줄기를 빼앗기는 게 되죠. 여러분, 이걸 교훈적으로 보면 어떻게 돼요? 아내를 누이라고 해라. 그러면 하나님이 양과 뭐 소와 이런 재산을 얻게 된다. 이게 말이나 되는 겁니까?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주권적으로 이루시기 위해서 이렇게 개입을 하신 거죠. 아브라함이 이제 애굽에서 말이죠, 네게브로 올라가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올라가는 믿음이죠. 아까는 내려가는 믿음이었어요. 그러면 질문입니다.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으로 환원한 것뿐입니까? 좀 더 쉽게 그냥 잃어버렸던 본전만 찾은 겁니까? 아닌 거예요. 훈련을 받고 올라왔어요. 이해가 되시죠? 하나님을 의뢰해야 된다 하는 훈련을 받고 왔다는 점입니다. 이게 금보다 귀한 믿음인 거죠. 연단을 받은 믿음.
그래, 하나님은 우리들을 아브라함만 아니라 우리들도 훈련하세요. 바울도 보세요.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치 아니하노니 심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해. 바울은 바울에게 신앙 역량이 있어요. 우리들에게는 우리들에게 역량이 있어요. 근데 바울의 심에 지나도록 심한 고난을 받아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바울이 무슨 잘못을 했길래 무슨 죄를 져서 이런 고난을 받게 하셨나요? 아니에요. 우리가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냐, 꼼짝없이 죽겠구나, 이런 완전히 절망적인 상태에 있었다. 근데 바울은 이는 까르, 예, 이는 같이요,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려 하심이라. 심지어 바울까지도 하나님은 이렇게 훈련을 하셨어요. 그래서 말이죠, 바울은 유대인에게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이나 맞았어요. 3번이나 태장으로 맞고요. 한 번 돌에 맞고 3번 파선해서 강에 그냥 떠돌아다니고요. 그런데도요, 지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면서 환난과 결박이 기다린다 하지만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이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 아브라함을 훈련하셔서요. 그리고 바울을 훈련하셔서요. 이렇게까지 세우신 겁니다. 바울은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훗날 보면은 아브라함도 이제야 네 믿음이 진짜 믿음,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내가 알겠다. 아브라함 믿음을 인정해 주셨죠. 바울도 마지막까지 믿음을 지켰죠. 아, 이를 통해 오늘 설교 말씀, 우리 주님은요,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저 맞은편 마을에 가면 나귀 새끼가 있을 거다. 이제 끌어오라. 주가 쓰시겠다 하라. 아, 그래서 나귀 새끼를 끌어왔어요. 그래서 주님은 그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어요. 왜 그렇게 하셨나요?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스가랴 9장 9절에. 그러니까 이 나귀 새끼까지도요, 한 400년 전쯤 전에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예언하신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여기에 준비가 돼 있었다는 거예요.
요나서에 보면 큰 물고기도 들어 쓰시고 박넝쿨도 벌레까지도 들어 쓰시죠. 그러나 우리 주님은 나비 새끼나 이런 것들을 위해 십자가 지신 게 아니에요. 결론입니다. 주가 쓰시겠다. 그렇다면 나는 무엇을 위해서, 나의 소명, 나의 사명은 무엇인가? 요나의 표적을 증언하게 하기 위해서요. 우리 주님이 우리 죄를 위해 죽으셨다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는 십자가 복음을 증언하기 위해서요. 그런데 오늘날은 이 나의 사명, 나의 소명, 나의 사명을 그리스도의 증인들이 망각하고 있는 건 아닌가? 형제는 아닙니까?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